아니요, 저는 장담할게요.
시작됐다는 거.
제가 못 오면 의수 형이라도 보낼게요.
네, 오케이. 오케이.
냉금 의수 형.
Are you 남궁 의수?
예.
Are you Namgoong Min-soo?
남궁이 아니라 남이성이고 의수가 이름이야. 에이씨.
그리고 원래 냄이 아니고 남궁.
남의수 QT. 뭐야 형, 내가 뭐 없는 사이에 뭐 어떤 존재가 된 거야 도대체 인터넷에서?
아,
태민이가
why me?
많이 얘기했어.
I don't talk you about you. I don't know you. Who are you? Are you 남궁 의수?
<laughs>
<laughs> Younger manager. Youngest manager? No.
He's not the youngest manager.
Middleman?
No.
He's hahaha man. And then 남궁 의수 Instagram help. Do you see that? <laughs> 남궁 의수. <laughs> 의수 형 아, 의수 형 스포 좀만 해주세요.
많은 프로그램을 나갑니다. 팬들이 원하는 가요 프로그램 나갑니다.
그게 뭔데요?
<laughs> 어.
아, 그렇네.
어?
느낌 정말 빡세.
그러니까 많이 힘들다 안무가.
전율이 있어.
근데 의수 형이 쓰러져 있던데 내가 봤을 때 의자에 <laughs> 이러고 <laughs> 이러고
이러고 보던데? 야, 기범아, 너 그거 아니다. 어? 기범아, 너 그거 아니야.
형 시원하게 한번 웃어주세요.
예.
<laughs> 좋아. 나 TMI 오늘 장어덮밥 먹었어요.
맞아, 저 장어덮밥 먹고 왔어.
키 형은 삼겹살 먹었어요.
난 삼겹살 먹었어요. 다들 잘 자.
네, 바이바이. 다들 잘 자요.
안녕.
고마워.
응.
안녕.
다들 와줘서 고마워.
우리랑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.
그 상태로 꺼볼 수는 없는 거야.
잠깐만.
<laughs> 잠깐만.
눈이 안 보여. 꺼봐요.
야, 이거 아름답지 못하잖아, 이거는.
꺼.
아, 야, 잠깐만.